어버이 주일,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우리를 낳으시고 키우신 부모님을 주셨음을 감사합니다. 우리는 어버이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으며 우리가 세상에서 어려움을 겪고 낙심과 좌절 속에 있었을 때 우리를 격려해 주시며 우리를 감싸주시는 어버이의 사랑을 통해 주님을 섬기며 올바른 삶을 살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. 모세의 계명에 네 부모를 공경하라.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를 낳으시고 키우신 부모님을 우리도 주 안에서 공경하게 하시고 그 말씀 순종하게 하옵소서. 그리고 아버지의 훈계의 말씀과 어머니의 사랑과 가르침을 지켜 행함으로 주님의 축복을 받게 하옵소서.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 어버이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랑을 통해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게 하옵소서. 우리에게 부모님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